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호키야, 너도 인사드려야지. 아, 맞다. 잠시 뭐 좀 생각하느라고. 예, 죄송합니다. 괜찮아. 내가 이제 신입으로 들어왔잖아, 선생님이. 네. 저희는, 선생님은 오신 지 한 1주 됐나? 응, 1주 됐어. 와, 진짜 오신 지 얼마 안 됐네요. 맞아, 선생님은 아직 신입이기 때문에, 괜찮아. 아, 그러면은, 아직 학교 적응을 잘 못했나요? 맞아요. 그거 좀 궁금해요. 아, 선생님은 아직 미안하지만 학교 적응을 잘 못했어. 그러면은 학교 적응할 수 있도록 너네가 도와주는 걸 오늘 할 거야. 그럼 시작해볼까? 잠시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린아, 그럼 너희가 날 도와주는 걸 알려줄게. 네, 어떻게 하면 돼요? 맞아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너네가 나를 강해지게 만들면 돼. 저희가 어떻게 쌤을 강해지게 만들어요? 너희가 나한테 힘을 주는 거지. 아, 그렇게요? 오, 좋은데요? 그치, 그치, 좋지. 네, 뭐 매끄럽고 괜찮네요. 그러면 힘을 줘. 이야! 얘들아, 내가 너네 덕분에 강해진 것 같아. 아, 그러시구나. 신기하네요. 맞아요. 어떻게 힘 하나로 저렇게 강해져요? 나는 너희들만 있으면 다 행복해. 와, 선생님, 엄청 신기한데요? 그치? 이건 말도 안 되는 건데? 와, 정말 신기하다. 그래. 그리고 다음에 나를 또 강해지게 만들어줘. 저희가 설마 또 선생님한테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맞아. 얘들아, 한번 해볼까? 에이, 저런 걸 왜 해? 하지마. 그래도 선생님 말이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 판도이 말대로 해줘. 그래요. 해봅시다. 네, 그래요. 그래, 다음에도 나를 강해지게 만들어줘. 부탁한다. 네, 알았어요. 자, 그래. 앞으로도 나한테 강해지게 만들어주고. 그래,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학교에 안녕하세요.